근데 변호사님, 이렇게 고금리인 이유가 있나요?
뭐 여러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잘 알지 못했던 이유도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이자 안에요, 우리가 굳이 부담할 필요가 없는 그런 비용들이 다 함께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. 어, 이거 모르셨죠?
진짜요? 전혀 몰랐습니다.
<laughs> 은행은요, 대출금리를 정할 때 기준금리에다가 가산금리를 더합니다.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. 바로 이 가산금리 안에 예금자 보험료, 지급준비금, 뭐 각종 법정 출연금 같은 돈 빌리는 대출자랑 직접 관계없는 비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
그럼 쉽게 말해서 은행이 내야 할 비용을 대출 받은 사람이 부담했다는 말이네요.
아, 이거는 수익자 부담 원칙에 반하는 거 아니냐, 이런 비판이 계속 제기되어 왔고요. 지금의 대출금리 산정 방식이 공정하냐, 이런 의문까지 나오게 됐죠. 법으로 기준을 명확하게 만든 거죠.
아, 그래서 국회가 직접 발벗고 나선 거군요.